안녕하세요. 믿음의 습관 박형규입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의 말씀을 사모하여서 나오신 모든 분들 위해 주님의 은혜와 말씀을 깨닫게 하시는 지혜와 성령님의 감화하심이 충만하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우리 같이 살펴볼 성경 본문 말씀은 골로새서 3장 1절에서 5절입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이는 너희가 죽었고 너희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졌음이라. 우리 생명이신 그리스도께서 나타내실 그때에 너희도 그와 함께 영광 중에 나타나리라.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 숭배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부지런히 살펴 말씀 앞에 우리 자신을 세우는 것이 묵상입니다. 우리가 말씀을 묵상한다는 것은 자녀됨의 증거라는 사실 기억하면서 늘 힘쓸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참 그리스도인에게는 영적인 성장이 늘 기대됩니다. 참된 믿음은 생명이기 때문에 호흡하고 살아가고 성장하기 때문이죠. 참된 믿음으로 접붙여져 있는 사람들은 감사의 열매를 맺지 않을 수 없습니다. 다른 말로 감사의 열매를 맺지 않는 것이 불가능합니다. 하나님께 접붙여진 자들은 하나님의 말씀 묵상하기를 그치는 일이 불가능합니다. 하나님께 은혜를 받아 내가 죄로부터 죽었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부활했는데 어떻게 예전처럼 죄를 먹고 배부를 수가 있겠습니까? 하늘의 양식을 맛보았는데 이제 그 하늘의 양식밖에는 우리의 주림을 채울 것이 없습니다. 그리스도인의 특별함은 여기에서 출발합니다. 죄로부터는 죽었고 하나님과 함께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부활에 참여하여 새 존재가 되었다라는 거예요. 제가 존경하는 현창학 교수님은 새 존재라는 표현을 자주 하시기도 하셨고 아주 강조해 주셨어요. 우리들은 새 피조물이 되었다는 겁니다. 새 피조물이라는 것은 새롭게 변화된 그 사람 안에 이전과는 다른 것이 있다는 것이고 다른 사람들과는 다른 특징이 담겨 있다는 거죠. 하나님의 모습을 닮아가려고 하는 순수한 열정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는 모든 일들 속에 빛을 발견하는 시각, 그리고 우리의 삶 가운데에 그것이 환난과 고난이라 하더라도 그 안에 담긴 하나님의 달콤함을 감지할 수 있는 미각, 그 모든 것들이 새로워진 존재에게 회복된 은혜가 됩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오늘 골로새서 3장의 말씀이 주어지는 겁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아멘. 새로워진 존재, 그 새 존재에게 독특한 변화, 그들만이 가지고 있는 시각과 미각이 있음을 이야기했죠. 그리고 새로워진 존재가 이제 마땅히 실천해야 할 것이 있는데, 그것은 이제는 땅의 것을 찾는 것이 아니라 하늘의 것, 위에 있는 것을 찾으라는 거예요. 새 존재가 되기 전에는 하늘을 바라보아야 한다는 것과 하늘 안에 우리의 소망이 있다는 것을 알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우리들은 이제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서 새 존재가 되었기에 하늘에 있는 것으로 소망 찾고 하늘에 숨겨진 것을 발견할 수 있게 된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늘 보좌에 앉아 계시다는 것을 우리는 이제 바라볼 수 있는 거예요. 예전에는 우리가 땅의 것을 취하고 그것을 나에게 덧붙여서 나의 자존감도 채우고 나의 자랑거리도 삼고 그것이 삶의 유일한 낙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새로운 시각을 통해 하늘을 바라보니 그 보좌에 앉으신 예수님이 보이는 거예요. 그가 당하셨던 십자가의 고난과 환난들이 보이는 거예요. 예전에는 내가 높아지는 일만을 사모하였고 늘 그렇게 살아오기를 원했어요. 그렇게 살아갔어요. 그런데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참된 가치와 영광이 무엇인지 알게 된 겁니다. 예수님께서 그의 죽으심과 부활하심, 그리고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앉으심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분명히 증언해 주시기 때문이죠. 의를 위하여 박해를 당하는 것이 영광이고 가치 있는 것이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우리들은 예수님을 통해 바라보는 것이 아니고는 이 땅 가운데 다른 가치를 찾을 수가 없어요. 남들보다 더 가졌던 것을 자랑할 뿐이고, 남들이 가지지 못하는 것을 나는 가질 수 있다는 것을 자랑하는 것이고, 남들이 가지고 싶어하는 것을 가지지 못하게 하기 위하여 대립하는 것이고, 남들보다 더 많은 것을 가지기 위하여 그들을 억압하는 것이고 독점하는 것이죠. 그 모든 일들을 통해 우리들은 비참을 열매 맺고 슬픔과 아픔만을 만들어가는 거예요. 부모와 자식 간에도 많이 가짐과 적게 가짐으로 인한 갈등, 다른 것을 욕심내고 자랑하고 드러내고 그것이 나와 너의 차이가 나와 너의 품격의 차이인 것처럼 착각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보편적인 원리가 하나 있는데 그것은 모든 사람은 동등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런 동등성과 함께 하나님이 주신 것이 있는데 서로 다름이에요. 서로 다름을 통해 이제 동등한 사람들은 나눔과 섬김을 공유하게 됩니다. 많이 가진 사람들은 내가 많이 가졌는데 내가 많이 가진 것의 일부를 떼어서 적게 가진 사람들에게 나누어 줄 수 있는 거죠. 영적인 지식이 될 수도 있고 재정이 될 수도 있고 의학적인 기술이 될 수도 있는 겁니다. 각자가 가지고 있는 많은 것들이 있어요. 그리고 그 많은 것을 혼자 누리고 독점하는 것이 아니라 나누는 것을 통하여 함께 풍성함을 누리는 것입니다. 함께 배부른 것이고 그 일을 통해 나눔과 섬김이 나타나고 감사가 이 땅에 나타나게 되는 거예요. 새 존재는 하늘의 것을 바라보고 새로워진 감각을 따라 모든 것을 판단합니다. 그런데 새 존재도 온전하지는 않은 거예요. 비록 하나님께서 새로운 감각과 새로운 능력을 우리에게 주셨지만 예전에 가지고 있었던 경험과 지식들이 기능하기 때문이죠. 근데 그것들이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새 존재의 새 기능을 더 강화시키는 역할을 하면 좋은데 그 두 개가 충돌해서 서로 싸웁니다. 영의 생각과 육의 생각이 서로 싸우고 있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새 존재는 하나님으로부터 새로운 감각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것에 대해서 3장 2절에 설명을 합니다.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이 일을 통해서 우리가 새 존재로서 살아가야 할 원리를 하나 얻게 되는 거예요. 이제는 위의 것을 생각하는 새로운 감각을 계속 활용해서 기능을 강화하라는 겁니다. 우리가 자주 사용하는 손이 우리의 손이 되는 겁니다. 태어나기를 왼손이 더 편하게 되었다 하더라도 오른손을 계속 사용하는 걸 습관 들이면 그 손이 우리의 참 바른 손이 되는 것이죠. 부지런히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새로운 도구를 사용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3절입니다. 이는 너희가 죽었고 너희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졌음이라. 우리가 죽었다라고 말합니다. 예전에 우리가 자주 사용하였고 잘 사용하였던 감각들과 기능들과 경험들을 버리라는 거예요. 우리는 예전에 거듭나기 전에 가졌던 경험이나 능력을 버리는 연습을 계속해 나가야 됩니다. 그것을 죄 죽임이라고도 표현합니다. 나를 향해 억압하는 자, 공격하는 자를 반격하고 그를 짓밟고 폭력적인 말들로 나의 이익을 창출해내는 일들, 그 일을 아주 잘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걸 버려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 일을 두고 우리가 말하기를 죽었다라고 표현하는 겁니다. 죄로는 죽은 거예요. 그런데 우리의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진 자로 이제는 새 존재가 되었습니다. 우리는 이 땅 가운데 살아있는 자처럼 보이지 않아요. 근데 생명이 숨겨져 있어요. 그 위에 숨겨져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신 예수 그리스도께 숨겨져 있었습니다. 그러니 이 땅을 아무리 뒤져보아도 아무것도 발견할 수 없었죠. 하늘을 바라볼 때에야 비로소 보이는 것을 우리는 자주 잊어버립니다. 그래서 우리의 시선을 자꾸 하늘로 하늘로 올리기 위하여서 말씀을 묵상하는 거예요. 성경책만이 우리의 시선을 하늘로 인도하고 우리에게 하나님을 바라보도록 돕는 것이지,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은 우리의 발을 묶어 땅에 딛게 하고 땅에 머물러 살도록 하고 주저앉게 만들고 두려워하게 하고 염려하게 만들고 하나님을 바라보기보다는 나의 유익을 추구하려고 하는 마음을 만들어냅니다. 4절 우리의 생명이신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그때에 너희도 그와 함께 영광 중에 나타나리라. 하나님 안에 위안과 평안을 찾을 수 있는 방법이 여기에 있는 거예요. 우리의 생명이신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그때에 너희도 그와 함께 영광 중에 나타나리라. 우리가 가장 탁월한 것을 가장 탁월하게 취급하듯이 우리가 경건하고 거룩하고 온전하게 새 존재의 선택권들을 수행해 나감으로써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5절입니다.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죄를 죽이라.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 숭배니라. 우리들은 연약합니다. 새 존재가 되었지만 옛날에 가졌던 죄의 본성과 죄의 습관과 미각을 동일하게 가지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데 우리들은 구별된 사람들이에요. 구별돼야 하는 사람들이고 거룩한 사람들입니다. 거룩하다는 말의 뜻이 바로 구별되었다라는 거예요. 따로 떨어졌다, 분리되었다라는 거예요. 예전에 우리를 묶어두었던 것으로부터 해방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바른 것을 선택하고 추구하는 데에 걸림돌이 된다면 다 내어버리십시오. 그것을 다 내어버리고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을 붙들어 생명과 영광을 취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그 일을 잘 하기 위해서 우리는 성경을 묵상합니다. 성경을 묵상함으로써 우리 안에 있는 하나님의 형상을 새롭게 하고 영혼이 담대함을 얻고 거룩한 성품이 용기를 얻어서 나아가는 거예요. 다른 이들이 볼 때 죽는 것처럼 보이는 그 길일지라도 그곳에 진리가 있고 그것이 성경이 말하는 합당한 길이고 다른 모든 이들을 덕스럽게 세우는 일이라면 그 길로 가는 거예요. 거기에는 다른 사람의 조언도 없습니다. 다른 이들의 조롱과 모욕이 끼어들 자리가 없습니다.
관계나 영향력들이 미치지 못하는 거예요. 그것이 그리스도인의 영광이고 저와 여러분의 천국 가는 여정임을 기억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듣고 순종함으로 천국의 여정을 완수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